안녕. 오늘은 시월 육일이고요. 오늘이 무슨 날이냐? 바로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인 햄, 정혜은 씨의 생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햄이랑 같이 캠핑을 가는 vlog를 이렇게 찍으려고 해요. 예! 장비를 산 다음에 제일 먼저 같이 차박 여행을 떠난 게 햄이랑 갔던 거였어요. 그 이후로 저도 캠핑을 그렇게 막 자주 간 건 아니었는데 이번에 같이 캠핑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신호 대기하면서 영상 편지나 써볼까요? 엠, 나랑 친구해줘서 고맙고 항상 언니와 대화를 할 때면 내가 너무 즐거워. 우리 영원히 같이 술 마시면서 할머니 돼가지고 이빨 다 빠질 때까지.
안녕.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혜은 생일 축하합니다. 우!
뿔뿔뿔뿔뿔.
가자.
안녕. 영진이 아는 언니 혜은이에요.
예, 가보자고. 우리 오늘 가는 데가 충주, 충주.
충주 충주.
거기 또 view가 어마무시하다 그래가지고.
아, 너무 기대돼, 너무 기대돼. 나 진짜 아예 자는 캠핑 아예 처음, 아예 처음.
맞아. 아, 가보자고. 네, 또 열심히 알아봤다.
와, 진짜 대박.
가봅시다.
가봅시다.
예. 꿀, 꿀.
아, 설레. 잘 먹겠습니다.
가자, 가자. <laughs> 내가 사준 거 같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아, 그러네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내 돈 내산.
골라, 골라.
골라 골라.
어, 그니까. 헉, 미나리?
아, 미나리 좋아.
마침 딱 있다.
고기에 미나리.
미나리, 미나리. 마늘?
마늘이 좀 크다?
근데 그러게. 헉, 저게 오천 원이야?
슬라이스 너무 비싼데? 아, 너무 비싼데?
이거? 어, 이거 구백구십 원.
그렇지, 그거지.
나이스.
통으로 다 먹어버려야 돼.
버섯?
버섯 좋지.
어.
버섯 사백팔십 원 좋아. 아, 고추가. 이거 하나 살까?
좋아. 아, 쌈장 갖고 올걸. 항상 이런 데 오면 쌈장을 사야 돼.
아, 쌈장이 없다.
어, 쌈채소, 쌈채소. 좋아.
아, 이거 합쳐주는 건가?
아니면 쌈? 이거?
아, 이거 먹자. 어, 이것도 많아, 사실.
어, 근데 많아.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
너무 많아.
항상 쌈이 남거든?
그러면, 그럼 깻잎만 살래?
이거 하고 깻잎, 이거 하고 이거 살래?
아, 좋아.
좋아. 그러게, 김치 너무 큰데 먹지 말까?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나 안 먹어도 돼. 아, 일단, 어.
썰은 배추김치? 사실 안 먹을 것 같긴 해. 우리 알탕도 있고, 어, 고기, 고기.
중요한 건 고기야.
고기, 고기.
뭐야?
헉, 등갈비네.
아, 쌀.
항정살 있고.
아, 미쳤네. 예. 맛있겠다. 응.
에?
거의 다 와가요. 좋아요. 어.
라인이 꺼져 있는 데까지가 육 번 사이트예요. 거기가 칠 번, 팔 번 했었는데 팔 번 선을 띄워놓은 거예요.
아, 아.
없앴어요. 팔 번은 건물에 가려가지고 피칭을 하시고 차량 옆에다가 피칭하신 옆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돼요.
네. 네. 아, 네네네네.
거기는 그러니까 한 십 미터를 다 쓰셔도 돼요.
오! 어, 예, 너무 좋아요.
예.
<laughs>
아, 그래? Hello! 아, 이거 콘, 이거 넣는데 콘이 안에, 어,
느껴져? 맛있겠다.
뭐냐, 이거. 와, 이렇게 맛있다고? 와, 미칠 것 같아요.
너무 맛있어. 뭐야?
A few moments later.
음, 뭐야. 정신 차리니까 우리는 벌써 고기도 다 먹었고요.
어, 진짜 맛있다.
알탕도 지금 끓여가지고 먹고 술 먹고 있어요. 어떻게 생일을 조금 잘 즐기셨나요?
아, 여한이 없어요.
너무 좋네요. <laughs> 너무 좋네요. 뭐야, 왜, 왜 정신 차리니까 없어?
짠해.
짠해. 이거는, 이건 약간 파일럿처럼 올라가야겠다. <laughs> 캠핑하면서 vlog 찍기 힘드네.
음. 음.
이줬어. 이런 거 안 써도 추억이야, 이건. 완전 감성 아주 좋아요. 더셔. 세라 박세로이. 뭐라는 거야? 라면.